앞에가 찬 공기, 가운데가 더운 공기, 다시 뒤에가 찬 공기 이렇게 되니까 온난전선 통과하고 나면 기온 올라가고 한랭전선 통과하고 나면 기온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이 저기압 중심에 가깝기 때문에 온난전선 통과하고 나면 기압이 어떻게 돼요? 내려가요. 그 다음에 한랭전선 통과하고 나면은 저기압이 통과를 해버렸기 때문에 기압이 어떻게 됩니까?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자, 저기압이 중심이 이렇게 있다란 말이에요. 저기압 중심이 이렇게 있고 한랭전선하고 온난전선이 이렇게 뻗어 있으면, 자, 보세요. 아까 저기압 중심에서는 바람이 어떻게 분다고 그랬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휘어져서 불어 들어간다라고 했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휘어져서 불어 들어가요. 그래서 온난전선 앞에서는 무슨 풍? 남동풍. 온난전선 뒤에서는 남서풍. 한랭전선 뒤에서는 북서풍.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그래서 한랭전선은 남서에서 북서로 풍향이 바뀌고 온난전선은 남동에서 남서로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알겠어요?